여기는 세이브코리아입니다. 지난주 토요일 날 광주에서 정말 광주 시민들과 전남 시민들 또 함께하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모였습니다. 그런데 민주당 이재명은 이 사람들이 다 악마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나왔던 사람들을 악마화시키는 것은 그 사람들의 마음이 악마이기 때문입니다. 여기는 대전시청이고 이번 주 토요일 날 22일 날에는 2시부터 4시까지 여러분 이 대전시청에서 우리 중부권에 있는 모든 대전 시민들, 이 시민들을 모시고 집회를 하기를 원합니다. 여러분들이 나와서 외쳐주시는 그 외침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 길목이 될 것입니다. 대전 시민 여러분, 그리고 충남 시민 여러분, 함께 하셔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2030 청년 여러분, 이 나라는 바로 여러분들의 나라입니다. 대학생 여러분, 여러분들의 나라입니다. 여러분들이 살아갈 미래의 이 나라 주인공들입니다. 여기 나와서 외치고 함께 기도함으로 이 나라를 바로 지키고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 일꾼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세이브코리아 파이팅! 대한민국 파이팅! 자유민주주의 파이팅!